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4편 말씀입니다. 시편 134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함께 읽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여러분은 이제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예배가 있으십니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매주 예배를 드리게 되고 다양한 예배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어떤 경우는 특별한 상황이나 어떤 마음에서 오는 이유 때문에 강렬한 예배의 경험이 우리 기억에 남을 수 있죠. 저의 경우도 이제까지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예배를 드렸고 그 중에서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되는 특별한 몇몇 예배들이 있습니다. 그 다양한 예배의 경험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훈련소에서 첫 번째 주일에 드렸던 주일 예배입니다. 사실 저는 현역병이 아니어서 군대에서 시간을 4주, 이제 한 달밖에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현역병들에 비하면 군대 안에서의 시간이 비교할 수 없이 짧았죠. 그런데 그 짧은 시간을 보내면서도 어쨌든 이 군대의 울타리라는 제한된 공간에서 계속 반복되는 군사훈련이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낯선 환경에서 정말 정신없이 적응을 해야 했던 그 훈련소에서의 첫 번째 주가 가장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첫 주를 정신없이 보내고 나서 첫 번째 주일이 되어서 이 다른 훈련병들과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동안 이전과 다른 어떤 깊은 감사함을 느끼고 또 눈물까지 계속 흐르는 감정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날의 찬양이나 설교 내용도 전혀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기억이 나는 것은 그날 제 마음에서 느껴진 어떤 감정, 어떤 변화의 일들이었습니다. 이 경험의 이유를 설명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평생을 매주 드리던 주일 예배가 그날 특별히 다르게 느꼈던 이유는 당연히 제 그 마음의 상태가 이전과 달랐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그 예배가 있기 전 지난 한 주간 동안 이 세상에서 단절되고 또 답답한 상태, 그리고 반복되는 훈련에 지친 마음 때문에 그날 예배의 경험이 훨씬 이전과 다르게 풍성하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 예배의 경험을 통해서 제가 깨닫게 된 내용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분명 우리의 그 삶의 경험과 거기서 비롯된 간절함, 이것과 상당히 깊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 특별히 공동체와 함께 하는 예배를 포함한 우리의 예배는 우리 매일의 삶과 결코 나눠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삶의 현장 가운데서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오죠. 또 동시에 우리는 예배자로서 각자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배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 그 소명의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에서 우리가 함께 드리는 예배의 경험은 우리 삶의 현장, 그리고 지난 한 주간의 삶의 경험들과 밀접하게 연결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34편의 본문은 어떤 점에서 이 중요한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양한 삶의 환경, 광야와 같은 이 믿음의 길 위에서 우리 삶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와 특별히 공동체적인 예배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의 본문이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살펴보는 시편 134편의 본문은 우리가 지난 15주 동안 함께 나눈 이 시리즈의 마지막 시편입니다. 우리는 오늘까지 시편에서 매우 중요한 하나의 모음집, 컬렉션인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시편들을 시리즈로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시편들은 매우 중요한 한 가지 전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떠올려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기저기 흩어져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중요한 절기를 중심으로 예루살렘을 향해 예배하기 위해 이동했는데 바로 그 여행길에서 전통적으로 부르던 노래들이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여행길은 사실 매우 거칠고 어려운 또한 위험한 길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이전의 말씀을 통해서 나눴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을 걸어가야 했던 분명한 이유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예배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이 마침내 그 중요한 여행의 목적지, 그 도착 지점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바로 예배하기 위해 먼 곳에서 어렵고 위험한 그 여행길을 떠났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마침내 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상황이 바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바로 오늘 본문의 구체적인 모습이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시편의 저자는 어떤 한 그룹의 사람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요청을 하게 됩니다. 1절에 보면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은 어떤 사람들을 가리킬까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알 수 있는 단서가 바로 그 앞에 나오죠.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이라는 설명이 나옵니다. 역대상 9장 33절을 보시면 이 사람들에 대한 힌트가 나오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역대상 9장 33절입니다. 또 찬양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마도 시편의 저자가 이 요청을, 찬양에 대한 요청을 하는 사람들은 찬양과 예배를 담당하는 제사장들 혹은 레위 사람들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이 드리는 찬양과 예배는 단순히 이 사람들만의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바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또 그들을 인도해서 드리는 찬양과 예배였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은사와 또 책임을 따라서 의무를 따라서 찬양과 예배에 전념하긴 했지만 이들이 했던 사역은 바로 백성들을 대표해서 혹은 대신해서 아니면 그들을 인도하며 이 찬양과 예배로 나아가는 것. 이 찬양과 예배 자리에 함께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자리에 있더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찬양과 예배의 자리에 함께한 이스라엘 백성 모두의 예배를 이 찬양에 대한 요청이 상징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리에서 이 예루살렘 안에서 동시에 일어났던 감격스러운 일이 2절에 나옵니다. 2절에서 시편의 저자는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요청합니다. 이 본문만 보면 우리는 이 요청 역시 이 찬양과 예배에 대한 요청으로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열왕기상 8장 30절에 보면 예루살렘 성전을 봉헌하면서 드렸던 이 솔로몬의 기도가 나오는데 이 기도에서 오늘 본문의 의미가 좀 더 명확해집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열왕기상 8장 30절입니다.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무슨 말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을 향하여 눈을 든다 혹은 여호와의 성전을 바라본다라는 표현의 의미는 하나님을 향해 죄를 회개하며 도움을 요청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시편 28편에서도 시편의 저자는 이렇게 말하죠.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이 두 가지 상황을 종합하면 한번 이렇게 이때의 상황을 생각해보고 또 재구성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 특별히 여기저기 흩어져서 나그네의 삶, 이민자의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를 따라 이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 함께 시편 133편에서 나눈 것처럼 그렇게 흩어져 살던 백성들이 함께 모여 함께 거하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함께 모이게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찬양과 예배를 드리고 더불어 자신의 삶의 고통과 아픔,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아마도 힘들고 어려운, 쉽지 않은, 어쩌면 위험할 수도 있었던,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던 그 여행길을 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이 예배의 경험을 통해, 이 공동체적인 예배의 경험을 통해 생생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예배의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3절에 나오듯이 시편의 저자는 이렇게 예배하기 위해 모인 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런 약속을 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이 찬양과 예배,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고백과 부르짖음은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 진짜 복의 경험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비록 어렵고 힘든 길, 위험한 길을 걸어왔지만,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이 예배가 끝나고 그들은 또다시 자신들이 원래 있던 삶의 자리를 향해 이제까지 걸어왔던 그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거꾸로 다시 돌아가야 했던 그런 상황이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그들에게 이 예배의 경험은 이 놀라운 삶의 중심, 이 회복의 중심이 되었다는 것을 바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들에게 교회 공동체가 함께 드리는, 그리고 우리의 분주한 매일매일 삶의 현장에서 구별해서 따로 드리는 그런 우리의 예배의 경험은 이렇게 사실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중심에, 무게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존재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냥 세상에서 유명해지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일까요? 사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고 단호하게 우리 존재의 목적을 밝힙니다.
그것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유일한 주인이신 그분께 우리 삶의 온전하고 참된 찬양과 예배를 드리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 인생, 우리 존재의 목적이 됩니다. 우리는 물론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이 예배의 삶을 살아갑니다. 자, 하지만 또 동시에 우리 삶에서 구별된 예배의 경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과 죄로 인해서 무너지고 깨어진 그러한 삶의 현장을 회복하는 것, 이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잘못된, 이제까지의 잘못된 삶의 방향을 돌이켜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디를 향해 걸어가야 하는지를 발견하고 올바른 삶의 방향, 하나님의 뜻을 향해 믿음으로 순종하는 일이 이 예배의 현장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건강한 균형 감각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삶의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도 중요하고 또 특별하게 구별된 시간과 장소에서 드리는 예배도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공동체가 함께 드리는 그 예배의 경험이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매우 중요한 삶의 경험이고 우리 신앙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우리 안에 있는 이 회복의 사이클에 굉장히 큰 안 좋은 영향을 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실 돌아보면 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라도 이 구별된 예배의 경험을 지금 하고 있고, 그런 면에서 우리 이 예배의 경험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걸어야 했던 말 그대로 광야의 길은 지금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길과 그대로 똑같이 닮아 있습니다. 평탄하고 괜찮은 길도 물론 있겠지만 광야라는 길 대부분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는 순간순간 다가오는 삶의 어려움, 힘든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쉽게 지치고 무너지는, 쓰러져 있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가슴 아플 때도 안타까울 때도 있죠. 어쩌면 이 인생이라는 긴 길을 걸어가는 동안 꽤 오랜 시간 이 길을 마치 혼자 걷는 것 같은 외로움과 또 두려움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이 찬양과 예배의 장면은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이 길을 걸을 수 있는 방법과 또한 이 길의 목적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찬양과 예배를 통해 새로운 힘과 능력을 누리게 됩니다. 회복하게 되죠. 이 힘과 능력 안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의 자리, 그 부르심의 삶을 향해 나아가게 되고 그것을 비로소 온전히 살아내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광야와 같은 삶의 현장에서 바로 우리와 함께 이 길을 걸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고 또 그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를 향한 간절한 기대와 소망의 발걸음, 그 예배의 발걸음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시편은 바로 이 풍성한 예배의 자리를 바라보고 기대하도록 바로 우리의 시선을 이끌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미 설명한 것처럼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제까지 나눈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시리즈의 마지막 시편입니다. 이 시리즈를 마무리하면서 이 시간 짧게 우리가 이제까지 나눈 내용들을 잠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저는 이 짧은 정리를 통해서 이 시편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신앙생활의 중요한 원리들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된다는 것을 믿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이 시리즈 설교의 출발점과 마지막 도착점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시리즈를 시작했습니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컬렉션의 시작인 시편 120편을 한번 기억해 볼까요? 이 시편 120편 통해서 우리는 우리 믿음의 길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발걸음이, 그 여행이 어떻게 시작될 수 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죠. 우리는 주님 없는 삶의 불만족, 거기서 비롯되는 그 비참함과 안타까움을 깨닫게 될 때, 그것을 인식하게 될 때 비로소, 그때야 비로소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이 믿음의 발걸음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시편 120편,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시리즈의 첫 번째 시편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바로 출발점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본문 134편을 통해서 이 여행의 도착점은 결국 바로 하나님을 향한 감격스러운 그 예배와 찬양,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주시는 그 회복의 경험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 출발점과 이 도착점 사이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었습니까? 이 시리즈의 각각의 시편들, 이 사이에 있는 시편들을 크게 보면 각각의 시편들은 두 가지 내용을 설명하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바로 우리가 이 여행길, 믿음의 길에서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어려움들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그 어려움들에 대한 성경적인 대안 혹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이죠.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시편 121편에서 믿음의 길은 쉽지 않고 다양한 위험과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또 동시에 무엇을 확인하고 마음에 새겼습니까? 우리의 길을 신실하게 바라보시고 응원하시는 분이 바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 하나님이신 것을 확인했죠. 시편 122편은 우리가 때론 믿음의 길을 걸으면서도 그 길의 목적이 어디인지 헷갈릴 수도 있지만 이 주님의 존재와 그분 안에서 경험되는 그 예배에 대한 기대감이 우리가 이 길을 걷게 하는 중요한 힘이 된다는 것을 정리했습니다. 시편 123편부터 125편까지는 이 길을 걷는 우리를 향해 세상의 비웃음과 위협과 실제적인 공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또 동시에 그 모든 비웃음과 위협과 공격 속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는 자들과 주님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또한 이런 어려움 속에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주님의 구원의 손길, 우리에게 이미 이전에 이루셨던 과거를 기억해내는 것이 또한 이 강력한 우리에게 주어진 강력한 힘과 능력이 된다는 것을 배웠죠. 그리고 이와 같은 세상과 또 죄의 도전과 공격 속에서 우리를 영원히 품에 안으셔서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품을 바라보며 이 길을 걷도록 이 시편들이 우리를 인도한다라는 것을 함께 정리했습니다. 시편 126편은 이렇게 걷는 믿음의 길은 그냥 먼 미래에 일어날 그 막연하고 막연한 어떤 좋은 일에 대해 기대하면서 그냥 무조건 견디는 것이 이 믿음의 길의 핵심이 아니라 지금 현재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걷는 길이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시편 126편은 그 기쁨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했습니다. 시편 127편은 이렇게 기쁨으로 걷는 우리 각자에게 주님이 주신 일이라는 사명의 현장, 부르심의 현장이 있고 이 일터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손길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발견했죠. 그리고 시편 128편을 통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이러한 일들의 수고가 참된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즉 그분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가장 온전하고 바른 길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시편 129편은 이와 같은 믿음의 길에서 우리가 크고 작은 상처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우리에게 알려주죠. 그러나 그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비록 상처는 생길 수 있지만 그것이 결코 영원하지 않고 주님은 우리를 결국 보호하시고 회복하실 것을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130편은 우리 믿음의 길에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주는데 이 인내와 기다림의 시간 역시 하나님 안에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시편 131편은 크고 대단한 일을 이루라는 그 세상의 메시지에 대해 우리가 늘 받게 되는 부담을 내려놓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그분의 일을 행하시는, 그분의 큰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유롭고 평안한 삶을 살도록 이 시편 131편이 우리를 이끌고 있죠. 이와 관련해서 시편 132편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그러한 욕심을 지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이 참된 소망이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믿음의 길을 걸어온 하나님의 백성이 한자리에 모이게 됩니다. 각자 서로 다른 삶의 환경 가운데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의 목적을 갖고 한자리에 모이게 되죠. 시편 133편은 이 믿음의 길을 강건하게 걸어온 또 그렇게 걸을 수 있는 매우 강력한 힘과 능력의 통로로 바로 공동체를 소개합니다. 비록 함께하는 것이 때론 불편하고 어려운 일이지만 또한 갈등과 싸움의 가능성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이 함께 모여서 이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이 생명의 회복과 성장을 경험하도록 이끄셨다라는 것을 우리 133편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편 121편부터 133편까지 매우 다양하게 소개된 이런 상황들, 이런 것들은 이런 삶의 상황들은 바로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걸어가는 믿음의 길 위에서 마주하는 어려움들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들은 그 상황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또 어떻게 견디고 뛰어넘어야 할지를 생생하게 우리에게 소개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와 같이 주님을 향한 믿음의 발걸음이 시작되고 또한 하나님을 향한 이 예배의 경험, 오늘 본문에서 살펴본 것 같은 예배의 경험이 이루어지기까지 그 사이에서 우리는 다양한 삶의 어려움과 도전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이 시편들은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의 눈, 믿음의 시선을 두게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이것입니다. 이런 역동적인 활발한 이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우리의 함께 드리는 예배는 더욱 충만하고 살아있는 경험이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삶에 여러 가지 감당할 수 없는 문제와 씨름하면서 놀랍게 우리의 예배는 깊어집니다.
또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 삶은 더욱 강건하고 성숙하게 자라나게 됩니다. 성경은 이와 같이 씨름하는 가운데, 때론 고통스럽게 씨름하는 가운데 그렇지만 기뻐하고 혹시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서 믿음의 길을 걷는, 그렇게 나아가는 그 한 사람을 참된 예배자, 온전한 순례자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컬렉션은 이런 점에서 우리 삶을 충만한 예배의 경험, 믿음의 경험으로 이끄는 강력한 초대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또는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이 신앙생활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주님을 향한 갈망 가운데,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그 답답한 가운데 이 길을 걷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도전하고 우리를 공격하는 세상의 어려움, 또 죄의 유혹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무너뜨리는 그 죄의 유혹과 도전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 가운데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반응하고 있습니까? 혹시라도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지쳐있는 상태에서 그냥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 시리즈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말씀의 근거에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세상을 기웃거리고 또 다양한 방법을 찾아도 그 어떤 것도 우리 주님 없이는 결코 우리에게 정답이 되거나 만족이 될 수 없다라는 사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고 기쁨이고 참된 만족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우리가 혹시 심각한 어두움과 절망 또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답답한 속에 있어도 결코 소망을 잃지 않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주님께 나아갈 힘과 용기를 그때 비로소 얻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까지 이어지는 이 시리즈 말씀을 통해 바로 이 진리를 믿음으로 회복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까지 또 지금도 특별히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믿음의 길을 걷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 가운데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것처럼 느껴지는 분들이 있다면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일어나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그 믿음의 반응 가운데 우리 주님은 큰 회복을 허락하시고 우리 삶을 신실하게 인도하시며 그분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예배하는 그 자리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안에서 그리고 우리는 세상에 알 수 없는 참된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삶에 적용하면서 이 놀라운 회복과 은혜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기도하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한 공동체로 불러주시고 특별히 주님을 향한 찬양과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믿음의 길 가운데 때론 많은 어려움이 있고 또 슬프고 좌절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길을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지난 시리즈 설교를 통해 확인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들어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해 걸어가는 이 믿음의 길이 이 말씀과 함께 더욱더 풍족하게 새롭게 되는 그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